안녕하세요. 심심해 로이드입니다. 오늘은 하와이 쇼핑 리스트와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와이는 꿈의 휴양지이자 쇼핑의 낙원인데요. 쇼핑 리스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가볼 만한 곳부터 소개할게요. 첫 번째로 다이아몬드 헤드입니다. 와이키키 해변 옆에 우뚝 솟은 거대한 분화구입니다. 정상에서 숨막히게 아름다운 호놀룰루 시내와 와이키키 해변의 파노라마 view를 만끽해보세요. 다음은 이야스메 무스비입니다. 이곳은 주먹밥인 무스비를 전문으로 하는 곳인데요. 스팸과 따뜻한 밥을 김으로 싸서 간편하게 먹기 좋더라고요. 짭조름하니 너무 맛있었습니다. 관련 굿즈들도 많이 팔아서 구경하기에도 좋더라고요. 다음은 와이키키 해변입니다. 하와이의 상징과도 다름없는 곳이죠. 길게 뻗은 백사장과 잔잔한 파도, 에메랄드빛 바다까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서핑하는 분들도 많았고 일광욕하기에도 좋아 보였어요. 다음은 알라모아나 쇼핑몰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야외 쇼핑몰로 하와이 바람과 함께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카아코 워터프론트 파크입니다. 넓은 잔디밭과 태평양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경관이 매력적인 곳인데요. 노을이 질 무렵에 느껴지는 로맨틱한 분위기가 일품입니다. 하와이 남부에 해당하는 네 곳을 잠깐 소개해드릴 건데요. 가장 먼저 이곳은 하와이 카이 룩아웃입니다. 드라마틱한 해안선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하와이 카이 전망대로 하와이 카이 주택가의 아름다운 전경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곳입니다. 다음은 라나이 전망대입니다. 시원하게 트인 태평양을 한눈에 담을 수 있었어요. 다음은 할로나 블로우홀 전망대입니다. 파도가 해안가 동굴 속으로 밀려 들어갔다가 좁은 구멍을 통해 거대한 물기둥을 하늘로 뿜어내는 장관을 볼 수 있어요. 마지막 남부 투어는 마카푸 전망대입니다. 뻥 뚫린 바다를 바라보니 정말 속이 시원해지더라고요. 겨울철에는 운이 좋으면 고래가 유영하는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카일루아 비치입니다. 세계 삼 대 해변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카약이나 paddleboard 같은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기에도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음은 레오나즈 베이커리입니다. 포르투갈식 도넛인 말라사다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해 맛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쿠알로아 랜치입니다. 주라기 공원의 촬영지로도 유명하죠. 에이티브이 투어도 할 수 있더라고요. 다양한 액티비티로 드넓은 대자연을 체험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거북이 스노클링도 하러 왔습니다. 물고기도 보고 돌고래도 볼 수 있었어요. 하와이에서 거북이는 행운을 상징하는 호누로 불리는데요. 호누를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그 다음 샤크케이지 투어도 하러 왔습니다. 철창 안에 들어가 상어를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어요. 짜릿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하와이의 샤크케이지 투어에 도전도 해보세요. 다음은 마구로 스팟입니다. 하와이에 왔다면 포케는 꼭 먹어봐야겠죠? 재료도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다음은 돌 플랜테이션입니다. 한때 세계 최대의 파인애플 농장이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관련 굿즈들도 정말 귀여웠어요. 다음은 하나우마 베이입니다. 화산 분화구가 바닷물에 잠겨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헬기 투어도 다녀왔는데요. 이걸 타고 비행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도착하니 곧 헬기를 타러 간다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상공에서의 풍경 잘 보이시나요? 하와이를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쇼핑 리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로열 하와이안 센터입니다. 와이키키 쇼핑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에이비씨 스토어도 있더라고요. 로열 하와이안 센터 안에 입점되어 있어요. 하와이에서 유명한 마우나로아 마카다미아가 있네요. 낱개는 이만 삼천 원, 묶음은 사만 삼천 원 정도입니다. 버터 풍미가 진해서 추천드려요. 다음은 태닝 키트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부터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유행인 키링이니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하와이안 호스트 초콜릿입니다. 마카다미아를 화이트 초콜릿으로 감쌌고 이만 육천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스투시입니다. 하와이 느낌의 한정판 상품도 많이 챙겨볼 수 있었어요. 그 다음 스누피 서퍼샵에도 방문을 했는데요. 한정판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부터 에코백까지 휴양지스러운 상품들이 많았습니다. 다음은 크롬하츠입니다. 패션이나 주얼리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방문해보세요. 다른 지역 크롬하츠보다 물량도 많고 득템할 확률도 크다고 합니다. 다만 꼭 사전에 예약하고 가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파타고니아입니다. 하와이 특유의 서핑과 아웃도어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맞춰진 매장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호놀룰루 쿠키입니다. 하와이의 상징인 파인애플 모양의 쿠키로 유명한데요. 하와이 현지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맛이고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피 공식샵입니다. 미피 덕후라면 굿즈들이 많아서 눈 돌아갈 것 같은 곳이었어요. 구경하면서 시간 보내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았습니다. 여기까지 하와이 가볼 만한 여행지들과 하와이에 가면 꼭 구매해야 할 쇼핑 리스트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하와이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셔서 즐거운 하와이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